자, 이천이십사 년도 홍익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일 번. 자, A 빼기 X는 B라고 해서 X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X 이쪽 넘어가면 X는 A 빼기 B. 요걸 계산하면 되겠고요. 자, 왼쪽에 있는 식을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빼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일. 그럼 계산하면은 사 엑스제곱 빼기 x 빼기 이엑스 들어가면 빼기 삼 엑스, 오 플러스 일이니까 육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넘어갈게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 이차 함수의 최대값에 대한 이야기죠? 자, 꼭지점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우리 연습하고 넘어갈게요. 연습. 자, 이렇게 나오면은 우리가 요걸 보고 y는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이엑스 완전제곱식 만들려면 반의 제곱하면 플러스 일, 또 일 넘어가서 얼마가 나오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하면 플러스 일이고 여기 이 써주면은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꼭지점 만드는 거 있죠? y는 마이너스 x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삼이고 꼭지점이 일, 삼이니까 이럴 때는 좌표축, x축, y축을 그릴 필요가 현재는 없어요. 최대값 구할 때는 이렇게 그냥 그려주는 거고, x가 일일 때 최대값이 삼인데 얘가 이제 범위를, 범위를 쪼갰어요. 안 쪼갰나? 범위 안 쪼갰네? 그냥 이거일 때 최대값 m이다. 그래서 일, 삼이다. 여기 끝이네요. 그래서 이게 p, x가 p인데 p는 일이고 최대값은 m이네요. 뭘 구하래요? p 더하기 십 엠을 구하라고 했고, p 더하기 십 엠을 하면은 p는 일, m은 삼이니까 삼십, 그래서 삼십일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 되겠는데요. 여기서 사실 우리가 더 알고 있으면 좋은 게 축의 방정식입니다. 축의 방정식. 우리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면은 요 정도는 우리가 시험 공부하려면 알고 있어야 돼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다. 요게 축이다 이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요걸 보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아이고, 여기 이에이니까 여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분의 이 해가지고 요걸 보고, 아, 축이 x는 일이네. 요 계산하면 일이죠. 약분해가지고 축이 일이니까 일을 기준으로 최고차항계수 음수로 그냥 이렇게 그려지면은 조금 더 좋겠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아, 축이 일이다를 바로 암산으로 계산할 수 있으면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뭘, 뭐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일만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요거 만들지 않고 일만 집어넣겠다 이거예요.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더하기 이가 y 값이 되니까 요게 이제 최대값 m이 되겠죠? 그래서 x가 일일 때 최대값 얼마예요? 삼이 나오는 거 똑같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거 꼭지점 구하는 거 할 수 있겠지만, 근데 우리는 요거 보자마자 축을 구해가지고 그림 그리는 거 하는 게 조금 더 빠를 수 있겠다 이겁니다.
자, 삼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항등식 문제. 항등식 문제. 자, 그래서 차수를 보면 이 차식이고 얘도 이 차식, 이 차식, 이 차식이에요. 근데 딱 보니까 이게 똑같, 모든 실수 x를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계수를 비교하거나 다 전개해가지고 이 차식, 일 차식, 상수항, 이 차식이니까 비교해도 되지만 여기 봤을 때 숫자를 넣, 넣기에 되게 좋죠. x에다가 영을 넣어서 수치를 대입해가지고 비교하는 게 좀 더 좋겠어요. 영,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세 가지를 넣을 거예요. x에다가. 여기 양변에 x에다가 영 집어넣는 거 하나, 요거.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는 거 하나. 일 집어넣으면 얘랑 얘랑 없어지죠. x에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거 세 가지를 이용하면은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영을 좌, 좌변, 좌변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은, 좌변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우변은 영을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여기다 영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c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c가 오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일 집어넣을게요. 일 집어넣으면 좌변은 이 빼기 일 빼기 오가 되겠고, 일을 집어넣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우변은 없어지고 없어지고 얘만 남으니까 b 곱하기 일 곱하기 이가 되겠다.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 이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는 이비가 되고 b가 마이너스 이가 된다. 자, 마지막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이 플러스 일 빼기 오가 되고 삼 빼기 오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요게 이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얘가 살아남고 없어지고 없어지겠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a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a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세 개의 에이비씨 값을 구할 수가 있다. 뭐 검산하려면 넣어가지고 뭐 요, 요 정도까지 연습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a가 마이너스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이고 c가 오잖아요. 그러면 대략 그 최고차항 계수가 맞는지 정도 확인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이, 최고차항 계수가 오잖아요. 그럼 최고차항 이 차식의 계수, 이 차식의 계수를 비교하면은 다 더하면 얼마다? 오 빼기 이 빼기 일이니까 이가 나오죠. 최고차항 계수가 맞아 떨어지죠. 그럼 거의 맞을 거예요. 자, 최고차항 이런 식으로 구해서 계수비교법의 최고차항 계수 정도 비교한다. 그러면은 어, 거의 틀리지 않겠죠. 검산했을 때. 그럼 A, B, C가 다 맞았다는 얘기고, 곱하래요. 다 곱해보면 얼마가 나오죠? 곱하면은 일, 곱, 이, 오, 십 되겠네요. 십. 정답은 네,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검산까지 해봤어요. 검산. 어떻게 했어요? 수치대입법하고 넣어가지고 어, 최고차항계수 비교 정도 해보니까 어, 틀릴 수가 없겠다. 요 정도 생각하고 넘어가면은 확실히 맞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넘어갈게요. 자, 사 번 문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 자, 볼게요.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이는 영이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인지 일이지, 알파 베타는 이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쓸 수가 있다. 자, 그럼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목표는 알파 삼 승 더하기 베타 삼 승 더하기 이 알파 베타, 요걸 구하라고 했는데 요거 구하는 거 우리 변형 공식으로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알 수가 있겠죠? 요렇게 알죠? 여기다 이 알파 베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집어넣자 이제. 이거를 집어넣으면은 일의 세제곱 빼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 자, 계산하면은 일 빼기 육 플러스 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정답은 삼 번. 자, 오 번 문제 넘어갈게요. 자, 오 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이 차 방정식이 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대요. 근에 대한 판별. 이 판별이란 말이 좀 어려워. 근이 어떻다더라 이거예요. 근이, 어, 근이 허근이더라. 어, 근이 허근이려면은, 허근이려면 지금 계수가 다 실수예요. 이게 일이고 정수니까 실수고 실수니까 이게 지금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이 차 방정식 형태가 되는데, 여기서 근은 계수가 실수라면은 우리 근의 공식도 배웠잖아요. 요렇게. 그럼 누가 이제 결정을 하느냐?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친구가 결정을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친구가 영이면 뿔마가 없어지니까 하나만 근이 생기고, 이게 양수면, 루트 안에 양수면은 두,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생기고, 이 루트 안에가 음수면은 서로 다른 두 허근, 루트 안에 음수면은 이제 허수가 되잖아요. 허수가 생긴다 이거예요. 여기서 다 알 수가 있고, 그 안에 있는 이 친구에 대한 이름을 판별식이라고 부른다. 판별식이 뭐다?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다. 근데 이거, 이것도 계산이 복잡하니까 우리 짝수근의 공식인 걸 확인해서 사분의 d를 이용하면은 b-의 제곱 빼기 에이씨 요걸로 판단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짝수가 나왔잖아요. 이게 짝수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부호는 중요하지 않아요. 판별식에서 어차피 제곱하니까 부호는 안 중요해요. 그럼 어차피 여기서 a 빼기 삼이라는 걸 이제 써놓으면은 이거에다 집어넣어서 허근 가질 조건 영보다 작다를 쓸 수 있다는 거죠. 판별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봤어요. 여기서 a 빼기 삼의 제곱, a는 일이고 c는 a제곱 빼기 플러스 이죠?
여기다 하나씩 집어넣은 게 된 겁니다. 이게 영보다 작으니까 계산해보면은 a제곱 빼기 육 에이 플러스 구 빼기 a제곱 빼기 이가 되겠죠? 영보다 작다. a 지워지고 a제곱이 지워지고 육 에이 플러스 칠이 영보다 작으니까 어, a는 육분의 칠보다 크다. 이렇게 마무리를 칠 수가 있고, 정수 a니까 육분의 칠보다 큰, 우리 수직선상에서 육분의 칠보다 큰 정수는 여기에 이가 들어가겠죠? 여기 일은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이가 되겠다. 정수 a 최소값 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판별식에 대해서는 문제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중학교 때부터 많이 했잖아요. 이건 가장 기초적인 얘기니까 좀 자세히 얘기해봤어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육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육 번 문제입니다. 육 번 문제는 아까 정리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의 연장선상에 있는 문제예요. 자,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조, 조건 여기서 쓸게요. 조건. 자, 조건이 x제곱 빼기 x 빼기 칠은 영이니까 여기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재요. 똑같이 문제대로 써봤어요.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일이다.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칠이다. 요 정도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잘 하가 있는, 잘 하고 있는데, 우리 기본적으로 이런 거 나왔을 때는 추가적으로 뭐 쓰면 된다? 근에 대한 조건, 알파, 알파를 집어넣는 거죠. 그럼 알파 제곱 빼기 알파 플러스가 아니라 빼기 칠은 영이다 라고 요거까지 챙겨 놓으면은 좋겠어요. 베타는 저절로 똑같이 됩니다. 베타도. 그럼 여기서 이 알파 제곱을 차수가 너무 크니까 얘를 이용해서 바꿔주는 거예요. 얘 대신에 지금 목표는, 목표가 어떻게 되느냐? 목표가 일단 얘만 써볼게요. 얘 똑같이 바뀔 거니까 요거만 쓸 거예요. 요것만. 알파 제곱 빼기 삼 알파 플러스 삼분의 일을 간단히 하는 거예요. 얘를 간단히 하는 건데 얘 대신에 요거 대신에 얘를 집어넣는 거죠. 그럼 알파 제곱은 알파 플러스 칠이 되겠죠. 얘가 이렇게 이항해서 집어넣으니까 집어넣고 빼기 삼 알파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바꿔놓으면은 이 친구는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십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나 같은 경우 약간 참기 어려운 그런 이제 공통적으로 이 정확하게 마이너스 이로 땡길 수가 있는 그런 상황. 그럼 얘를 요 식을 이렇게 바꿔버리면은 진짜 목표는 어떻게 바뀔 수 있다? 마이너스 이 알파 빼기 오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럼 요것도 똑같이 되겠죠? 베타라고 다를 필요가 없으니까 베타도 마이너스 이 베타 빼기 오분의 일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럼 얘를 이제 통분을 할 거예요. 통분. 자, 통분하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좀 이렇게 빠져 있어. 어차피 숫자니까. 얘를 똑같이 묶어 놓은 거고요. 얘네들이 통분을 하면은 분모는 알파 빼기 오, 베타 빼기 오로 통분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열 올려주면은 베타 빼기 오 더하기 알파 빼기 오가 되겠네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분모 전개, 분자 전개할게요. 계, 계산할게요. 얘는 알파 베타 빼기 오로 묶어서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전개를 할 수가 있더라. 위에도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십으로 계산할 수 있더라. 그럼 이제 아까 정리해놨던 이 두 친구의 조건을 집어넣을 수 있는 준비가 된 거예요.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죠. 그냥 생략 플러스 이십오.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또 마찬가지로 일이니까 일 빼기 십 해가지고 이제 얘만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네. 좋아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분자는 마이너스 구. 분모는 십에서 십이를 뺐으니까 십삼이 되겠네요. 자, 그럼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이십육분의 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안, 없는 줄 알았잖아. 네, 정답 사 번. 네, 숫자가 이상하면은 잘 검토하면서 잘한 건지 확인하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눈으로 다시, 눈으로 다시 계산하면서, 눈으로 다시 계산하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딱 정답이 있네요. 네, 육 번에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하겠습니다. 미쳤어! <laughs> 마음이 온다, 지금.